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나의중드입덕기 치아문단순적소미호.
대학 수능시험이 끝나고 선생님은 수고한 친구들에게 아쉬운 마음을 전합니다. 샤오시는 점수를 확인하고 장천을 만나러 가고 그들은 카페에 가는데 샤오시는 장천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정말 좋습니다. 원서를 쓰는 학생들, 선생님은 하교하려는 장천을 잡고 장천 엄마는 학교로 와 아들의 입학 원서에 개입합니다. 루양과 린징샤오의 하굣길, 린징샤오는 루양에게 자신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드디어 오늘부터 일 일이 됩니다. 대학교 합격자 발표가 나고 장천은 전화를 받지 않는 샤오시가 걱정되어 집으로 찾아가는데 불합격한 샤오시는 한참을 울다가 장천의 조언으로 재수를 계획하고 마음을 다집니다. 대회에서 일 등한 우보송은 기쁜 마음에 샤오시에게 전화를 걸지만 받지 않고 일 등 인터뷰 도중 그는 샤오시에게 방송을 통해 위로의 말을 전하는데 이를 본 장천은 질투합니다. 기숙사로 들어가는 장천, 샤오시는 그를 배웅하고 그는 샤오시에게 용기를 줍니다. 샤오시는 재수를 위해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장천은 하루 종일 연락이 없는 샤오시에게 찾아가지만 길이 엇갈려 만나지 못합니다. 드디어 샤오시는 합격의 기쁨을 맛보고 친구들은 그녀에게 합격 축하 파티를 열어줍니다. 술에 취한 샤오시와 집에 오는 길, 장천은 샤오시만 모르는 첫 키스를 합니다. 두 커플의 꽁냥꽁냥 사랑이 시작되려 하는 십칠 화 리뷰였습니다.